제가 좀 몸이 아파가지고 좀 거동이 불편할 적에 그럴 때 먹고 싶은 것을 애들 좀 시켜주고 그랬어요. 매번 시켜달라고 하기도 또 좀 미안스럽고 그래서 무슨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그냥
어, 원래는 동생이 항상 시켜줬는데 어, 저희 동생이 군대 갔고 어, 지난 일월에요. 엄마도 없고 그래서요.
사회공헌팀은 저희 앱 서비스로 어떻게 하면 사회적 가치를 잘 전달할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고 있는데, 그러던 중에 이제 사회적 기업 소소한 소통에서 이런 설명서를 같이 제작해 보면 어떻겠느냐, 쉬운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걸 제안 주셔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
기획 단계에서 이제 발달장애분들을 인터뷰를 하려고 했을 때 배달앱을 얼만큼 이용하고 계시고 어떤 단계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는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과정들이 있었고.
시각장애인들에게는 점자가 필요하고 청각장애인들에게는 이제 수어가 필요하듯이 발달장애인분들, 그러니까 인지나 이해의 측면에서 좀 장애가 있으신 분들께는 쉬운 정보가 필요해요. 그리고 쉬운 정보는 사실 모두에게 필요합니다.
그림도 많고 어, 글씨체도 예쁘게 어, 잘 나와 있고 해서 너무 좋고요.
일단 글씨가 커서 눈에 확 들어오고, 그리고 용어들도 그 좀 알기 쉽게 나오고, 그래서 좋더라고요. 볼만하더라고요. 예.
저희 쉬운 배달앱 사용법의 특징은 아주 쉬운 표현과 그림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그림책을 읽듯이 쉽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. 이제 그 책자를 온라인 웹사이트로 만들어서 뭐 시각장애인분들도 활용할 수 있게끔 스크린리더가 읽어줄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놓는다든지, 뭐 크기 조절 같은 것들도 하실 수 있게 한다든지 이런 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
어, 제가 직접, 직접 시켰을 때요. 어, 어, 해결이 되니까요. 어, 뿌듯하기도 했어요.
누구를 시킨다는 건 미안한 일이잖아요. 아무리 손수를 해도. 그런데 뭐 내가 직접 내 먹고 싶은 걸 하니까 이거 마음이 흡조가 뿌듯한 거예요. 특히 우리 남편분은 이러는 거예요. 늙어가면서 좀 똑똑해졌다고. <laughs> 이런 것도 할 줄 아냐고.
그 아이들한테 좀, 야, 나도 좀 너들보다 잘은 못하지만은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데까지 지금 잘 하고 있다. 그래, 너들 이제 그냥 신세 안 져도 되겠다고 아주 그냥 자랑을 좀 했어요, 애들한테. <laughs>
디지털 기기를 다루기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들은 디지털 소외 현상을 겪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배달의 민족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교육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뭐 지역의 복지관이라든지 경로당이라든지 혹은 느린 학습자들이 이용하는 센터, 그 분들이 어, 배달의 주문 과정, 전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저희가 더 쉽게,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쉬운 배달앱 사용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, 우리 앞으로 편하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잘 살아봅시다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
모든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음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
따뜻한 남쪽 나라에
호소의 주주공주의
김도영, 윤영철의
선의
쿨한 도시락이 문 앞으로 배달되는 일상의 행복.
어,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도착 예정이랍니다. <laughs> 화답이 왔어요. 자.